어, keep you the show. Keep you the show.
이반, 안녕.
안녕.
날씨 좋다.
날씨 좋다.
입맛 좋다.
이마 좋다.
<laughs> 어, 일로 와.
그거 아까 뭐지 그거? 네.
이리 와.
일로 와, 일로 와.
그거
일로 와.
이놈 새끼야.
안돼 안돼.
아, 아니야.
약간 욕이야, 약간 욕이야.
일로 와, 일로 와.
아까 아까 아니 뭐 하려고 지금?
일로 와.
그렇지 그렇지.
Police, police.
자, 이놈 새끼야.
No more, no more, finish.
이반.
노바의 한국말 교실. 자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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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lice, police, police.
어. 나 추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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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나 추워.
나 추워, 나 추워.
집에 가고 싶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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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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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와. 안다니까. 내가 알려줬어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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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 집에 가고 싶어.
Nothing.
<laughs> 싫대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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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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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피곤해.
어?
피곤해.
타이어 타이어.
타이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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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해.
나 잘생겼어.
Police?
나 잘생겼어.
No, go,
아, 너 그래.
Handsome guy, handsome guy.
나 잘생겼어.
맞아.
나 잘생겼어.
맞 잘생겼어.
You handsome.
예, 어, 예, 맞 잘생겼어.
<laughs>